자, 그러면은 지금 뭘 해야 되는 거냐? 어디로 가야 되지? 자, 여기 있네요. 자, 저기에서 안녕 할까나? 자, 일단 저기로 가서 차를 그 벌레 잡는 방역차인가? 아닌데, 세스코? 세스코 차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헛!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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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운전 실력 개쯤. 이야, 방금 전에. 근데 헤드독스, 너 지금 나한테 반말한 거야? 니랑 나랑 나이 차이가 얼만데 지금 반말 까고 있노? 갓나이 아니야, 이가. 아, 잠시만! 뭔데, 이거? 뭐야, 이거? 잠시 점프 한번 했다고 마에 터지는 어떡하노? GTA5 차가 뭐 이렇게 약한 건 알고 있었지만. 자, 잠시 헤드독스에게 채팅 금지라는 명령을 놓고요. 난 저 왜 죽었니? 너 때문에 죽었잖아! 왜 그랬어? 아, 잠시만. 아. 쉬, 아. 아. 쉬. 예. 너, 갓나이, 개, 삼사막을 너무 짜스. 언제 쓰러져? 왜 안 쓰러져? 됐다. 들어와. 죽어! 들어와! 차! 발록 따기. 됐어. 완벽해. 차 어디니? 온다. 안녕하세요. 예, 차 좀 빌려주세요. 예, 임무하러 가야 되니까. 그래 갈게요. 뭐야, 어디 내렸니? 아, 습격 정주행이 조금 힘들긴 해요. 그게 팀원들의 마음도 맞아야 되고 협동심이 필요하니까.
요즘 습격 잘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습격이 시간만 잡아먹고 돈은 벌기는 좀 쉬운데 돈 벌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거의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잘 안 하는 걸로. 뭐 한다 하면 하지만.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쯤이면은 습격 장비 다 사갖고, 예, 돈 벌 필요가 없어졌을 거예요, 아마. 뭐야. 아, 아니시면 정주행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한 개, 아, 뭐라 해야 되지? 사람들이 초대해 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라도 받아서 하시면 장비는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좋았어. 예, 세스코 차를 얻으러 간다. 맞나? 세스코 맞나? 다른 게임이요? 다른 게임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GTA 스토리 모드를 깨야 되기 때문에. 잠시만!
Tell me again, how we gonna work this? We go door to door. Knock, knock, free bed bug inspection.
개무서워.
But what if there ain't an
방금 큰일 날 뻔했네. 다른 게임은 하긴 하는데, 만두소대님. <coughs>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예, 모아서 제 퀵뷰로 쓰겠습니다. <laughs> 뻥이고요. 네, 일단 해충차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점프! 아! 뭐야? 뭐야 이님? 뭐야? 야 뭐니? 얘 유리몸이니? 뭐야 이거? 방금 전에 제가 어떻게 죽었는지 모르겠어요. 뭐지? 너 왜 야마카시 못하니? 야, 프랭클린 잘하잖아. 너 왜 이렇게 못해? 마이클? 왜 그래? 왜 그런 거야? 이런? 자, 일단 여기까지 와서 변신.
Pest control license from the city of Los Santos?
자, 아, 무기가 없네.
Ha! Check.
자, 이쪽으로 오시면 간단하게
Everything I need to cause a plague of vermin.
얘를 등쳐먹을 수가 있습니다.
But just in case.
자, 이렇게 등쳐먹을 수 있어요. 다음 이 차를 타서 가시면 됩니다. 좋았어. 완벽해. 좋았어, 완벽해. 차 훔쳤다. 좋았어. 자, 이제 이 차를 저기 레스터 집에 레스터가 갖고 있는 봉제 공장에다가 쑤셔 넣으러 가야 되는데, 근데 이거 깨고 또 신경가스였나? 그것도 얻어야 되는데, 아, 귀찮아라. 안녕. 좋았어. 여기서 꺾어! 들어가서! 돌리고 꺾어 넣고! 저 여기서, 오호! 자, 1km 남았습니다. 온라인? 아니, 할 수 있어. 김까망님께서, 저에게 아이디를 빌려줬기 때문에 말하고 빌려 쓰면 됩니다. <laughs> 근데 레벨이 좀 흠이라는 거. 근데 어차피 다음 주, 이번 주? 모르겠다. 한 6일만 지나면 할 수 있으니까. 어차피 나 6일 뒤면 다시 방송, 6일 뒤에 방송해. 오늘 끝나면. 오늘 이거 하고 나면, 오늘 방송 끝나면 다음 주 풀리는 날에 게임이 가능해. 그때까지만 안 하면 되지. 고양이 갓나야. 됐어.
Hey, Lester, we got a pest control van.
방역차였구나.
Now we just need the knockout gas.
난 세스코차인 줄 알았네.
I'm on it.
아저씨, 차 좀 빌려줬어.
All right, come on, come on, out.
감사. 감사.
자, 그 다음에 제가 가야 될 곳은 일로 올라가서 일로 간 다음에,
Hey, you hit me!
미안해요. 예, 저 가운데로 갈게요. <clears throat> 가로질러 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으니까. 어디 있니? 아, 저쪽으로 오는구나. 그렇다면 저는 여기서, 여기가 아니었네? 뭐 돌아가면 되지 뭐. 자, <clears throat> 이 신경가스만 얻으면 스토리 모드 습격이 가능합니다. 지를 뻔했네. 와, 저 차는 나 쫓아오려고 하나? 왜 그래? 아마추어 같이. 짜짜라짜라라. 여기 맞나? 좋았어. 자, 이제 위쪽으로 가면 되겠다. 저쪽으로 와서 여길 가로질러 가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신경가스를 내게 내놓아라, 이 멍청한 놈들. 나한테는 총이 있다고. 들어와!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해요. 목표물 발견! 아, 잠시만요. 목표물 좀 발견합시다. 여기 있네요. 좋았어. 헤드샷. 역시 샷 받은 좋군. 내려 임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laughs> 한 방이다. 한 방에 맞췄다. 좋다. 습격할 때는 브금 좀 넣어야겠다. 브금 안 넣으니까 되게 심심하네. 미제용품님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여기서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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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예. 운전 실력이, 예. 60도 안 되기 때문에, 예, 커브 트는 게 힘드네요. 뭐, 차도 원래 그러는데. 앞으로 500m. 전방 오토바이 발견. 톡시. 됐어. 오토바이는 한 대 한 대 쳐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정신 차려서 다시 안 오지.
자, 여기서 커버 딱! 됐어. 완벽해.
Hey, Lest, I got the good night gas.
That's everything we need.
Yeah.
I'll put out word that the score's ready to go.
오케이.